그래서 엄마는 다음 달에 수술 날짜 잡은 거야? 서울에서 하기로 결정했고.
네, 오빠랑 서울에 있으니까요. 제가 수술한 날부터 일주일 정도 간병하고 뒤로는 오빠가 있기로 했어요.
그래, 오빠가 있어서 다행이네. 이제 엄마가 애들 못 봐주시겠네.
그쵸, 수술도 하시고. 이제 좀 쉬셔야죠. 저희 애들 보느라 그러신 것 같아서.
그러게 말이다. 애 셋 키우기가 어디 쉽냐? 나라도 가서 애들 봐줘야겠다.
엄마 수술할 때요? 그래 주시면 감사하죠.
아니, 이제 앞으로 쭉 봐줄까 싶어서 너네 엄마가 못 봐준다고 하니깐.
아, 아니에요. 애들 다 컸는데요. 뭘, 제가 혼자 봐도 돼요.
무슨 소리야? 막내가 유치원생이고 초등학생 애들도 손 많이 가는 거 아는데. 내가 옆에서 도와주면 편하지 뭘.
그럼 아예 올라오신다는 거예요? 아버님은요? 저희 집에서 같이 있으시려고요?
시아버지는 알아서 살겠지. 애들이 힘들다는데 가지 말라겠냐? 너네 집 가서 살면서 도와줘야지. 어쩌겠냐? 서로 불편하긴 하겠지만은 감수해야지.
전 정말 괜찮아요. 애들 요즘 말도 잘 듣고 첫째랑 둘째는 학교 학원 갔다가 자기들이 알아서 다 하고요. 막내만 좀 손이 가긴 하지만 혼자 못 보진 않으니 정말 괜찮아요.
일단은 엄마 수술할 때는 내가 가서 도와주긴 해야 될 거 아니야? 승주 혼자 애들을 어떻게 보냐? 승주 일주일 내내 휴가 쓰기로 한 거야?
네, 그래야죠. 애들 보려면요.
에휴, 우리 아들이 고생하겠네. 애엄마도 없이 애들 셋을 어떻게 돌봐? 그러니 내가 가봐야지. 밥도 해주고. 승주가 애들 밥이라도 해먹이겠냐? 맨날 김에다 계란이나 해주겠지.
태진 아빠 이제 밥도 잘해요. 애들 된장국이랑 콩나물국 같은 것도 잘 끓여주고요.
엄마나 얼마나 애를 시켜댔으면 라면만 끓여 먹던 애가 밥까지 차려? 참나. 아무튼 남자 혼자 애셋 못 본다. 그때 내가 올라가서 애들 봐줘야지. 수술 날짜 십육 일이라고 했지? 그 전에 올라가마.
친정엄마 수술하기 일주일 전. 태진이랑 태주는 오십 분까지 교실 도착해야 되니까 집에서 삼십오 분에는 나가게 해야 되고 보내면서 태은이도 어린이집 데려다주면 되고 알겠지? 애들 오면 가방 확인해주고 물통 다 씻어놓고 준비물 미리 저녁에 챙겨주고 다음날 입고 갈 옷도 다 저녁에 다람질이랑 해둬야 돼. 아침에 정신없으니까.
알겠어. 쉬는 날 다 하는 일이니까 말 안 해줘도 내가 알아서 다 해. 그리고 태진이랑 태주는 알아서 잘하던데 뭐.
알지. 그래도 한번 얘기해주는 거야. 빨래랑 집안일은 당신이 알아서 잘하니까 내가 말 안 해도 되겠고.
얼마나 지 남편 시켰으면 저렇게 다 할까? 옛날 아빠들은 이런 거 손도 까딱 안 했는데. 남자들 돈도 벌어오고 애들도 봐야 되고 살기 힘들겠어. 그래, 걱정 마라. 그리고 너가 아침 저녁으로 전화해서 사소한 것들은 다 챙겨줘야지.
남자들은 세심하지 못해서 다 잊어버려.
엄마 나 애들 잘 봐. 괜히 애셋 아빠가 아니라고.
네, 사소한 것들은 카톡으로 보내놨으니까 태진 아빠가 알아서 잘하겠죠. 친정엄마 수술 후 오 일째. 헐 뭐야, 태진이네 학교에서 전화가 왜 왔지?
어머님 안녕하세요. 태진이 담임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태진이 무슨 일 있나요?
아, 별일은 아니고요. 삼 일째 태진이가 지각을 해서요. 이때까지 지각을 안 하던 아이가 지각을 연달아 하니 한번 전화드려봤어요. 시간도 오 분 십 분 늦는 게 아니라 오늘은 거의 일 교시 끝나고 와서요.
네, 정말요? 제가 지금 병원에 간병을 와 있어서요. 애들 아빠한테 전달해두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이렇게 되면 무단지각 처리가 계속되어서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바쁘신데 신경 쓰게 해드렸네요. 죄송합니다. 뭐야, 애들 계속 학교 지각했어. 담임 선생님한테 전화 왔어. 오늘은 일 교시를 끝나고 왔다며. 무슨 일이야?
어, 진짜? 아니, 그저께부터 회사 급한 일 있다고 나와달라고 해서 아침에 출근했거든. 엄마가 있으니까 지각했다는 말은 못 들었는데.
어머님 혼자 준비하니 그렇지. 에휴, 오빠가 다음 주까지 부탁해서 수요일까지 있으려고 했더니 안 되겠네. 내가 내려가야겠네.
어, 그래, 내려와. 다음 주는 나 휴가 쓰지도 못해.
알겠어, 오빠한테 말해볼게. 다음날 우리 집. 헉, 이게 다 뭐야, 집이 난리네. 거실은 난장판이고. 부엌은 이게 뭐야, 어제 밥상 치우지도 않았네. 분리수거는 다 쌓여있고. 친정엄마 간병 후 돌아온 집은 난장판 그 자체였습니다. 진짜 도둑이 들어와서 다 뒤집어 놓고 간 듯 싶었습니다. 그래도 처음으로 며칠간 어머님과 남편 둘이 애들 셋 육아하고 챙기느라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어 그러려니 했습니다.
야, 애셋 보는 거 보통 일이 아니다. 어제도 힘들어서 치우지도 못하고 그냥 잤어.
그쵸, 어머님? 힘들어요. 저도 한두 번은 저녁밥 먹은 것도 못 치우고 자요.
맞아, 집사람이 없으니 살림도 안 되고 그렇지. 네가 있어야 된다.
그래도 당신이 퇴근하고 와서 분리수거랑 음식물 쓰레기는 버려놓지 그랬어.
엄마가 그냥 놔두라고 하도 그래서.
그래, 일하고 온 사람 시켜대서 뭐하니? 그냥 한 번에 버리면 되지.
아, 암튼 청소 좀 하자. 당신이 쓰레기랑 버리고 분리수거도 하고 와. 빨래도 좀 개주고.
오자마자 남편 집안일이나 시켜먹고 지가 하면 될 것을 꼴 보기 싫어라. 승주야, 이거 내 핸드폰 봐봐라. 여기로 이거 보내주라.
어, 엄마 뭔데? 기다려봐, 이거 하고.
아빨랑 와봐. 이거 사진 얼른 보내주라는데 어떻게 보내는지 모르겠어.
엄마는 맨날 알려줘도 보낼 때마다 알려주래.
늙었으니까 그렇지. 그거 보내고 아진이한테 영상통화해봐봐. 아까 통화했는데 삼촌 보고 싶다고 오면 영상통화해주라고 그러더라.
어머님은 일부러 그러시는 건지 제가 남편한테 집안일이나 심부름을 시키면 아들을 부르거나 다른 일을 시키곤 하셨습니다. 그럴 때마다 어찌나 열받던지요. 그래도 곧 집으로 돌아가시니 얼굴 붉히지 않게 참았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친정엄마의 수술 전까지 제 몸이 긴장하고 있었는지 집으로 돌아오니 몸살이 시작되었고 열이 사십 도까지 며칠간 오르락내리락하며 계속 정상 컨디션을 찾지 못했죠. 애 셋을 낳고도 아픈 적 한 번 없던 몸이라 난생 처음 이렇게 아프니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더군요.
너 이렇게 아파서 애들을 어떻게 보냐?
어머님이 그나마 도와주셔서 다행이죠. 태진 아빠도 요즘 회사 바빠서 난리잖아요. 감사해요.
그래, 너 맨날 건강 체질이라고 노래를 부르더니. 봐봐라, 건강 앞에서는 자만하면 안 된다. 아무튼 집에 안 내려가고 여기 더 있어야겠다.
아니 근데 전 괜찮아요. 제가 뭐 병원에 입원해서 있을 정도도 아니고요. 그냥 몸살인데 며칠 뒤면 낫겠죠. 어머님은 내려가셔요.
됐다. 내가 봐준다니까. 그래도 너도 참 고집이다.
그렇게 제가 괜찮다고 제발 집에 가시라 하셔도 어머님은 저희 집에 눌러 앉으셨습니다. 남편도 장모님이 봐줄 상황이 안 되고 본인도 회사가 바쁘니 시어머니가 있어야 한다고 강경하게 밀어붙여 제가 할 말이 없었죠. 며칠 후
아니, 근데 애 셋 보는 게 보통 일도 아니고 친정 엄마한테 그동안 얼마 줬냐?
엄마한테 얼마 드린지 아시면서 괜히 또 물어보신다. 저 외주일 많을 때는 애들 더 어렸을 때 이백만 원도 드렸고요. 제 수입 적어지면 못할 땐 오십도 드린 적도 있어요. 평균 백은 드렸죠. 어머님도 아시잖아요. 몇 년 전에 엄마 왜 이렇게 돈 많이 주냐고 타박하셨잖아요.
그때는 내가 뭘 모르고 그런 소리 했지. 백이면 뭐 하지도 못해. 나한테는 이백은 줘라. 지금 물가도 오르고 그 정도는 줘야지.
어머님, 제가 외주일 받아서 이백 언저리로 벌어요. 어머님 이백 드리면 태진 아빠 월급으로 생활비 모자라요. 마이너스예요. 지금 그리고 애들한테 손도 별로 안 가잖아요. 첫째랑 둘째는 학원 다녀오면 저녁 여섯 시 다 돼가고요. 막내만 좀 손이 가서 그렇죠. 저희 사정이 이렇잖아요.
에휴, 네가 일 좀 더 해. 맨날 일을 서너 시까지만 하고 애들 보고 하니까 그렇지. 아무튼 그럼 최소 백오십은 줘야 된다.
전 프리랜서로 일을 하기에 아침에 애들 학교랑 유치원도 보내고 막내 하원도 네 시쯤 제가 맡아서 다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까지 친정엄마한테 육아를 다 맡긴 것도 아니었고 공동육아를 한 거였죠. 어머님께 저희 집 사정 잘 말씀드리고 그렇게 본격적으로 같이 살기 시작했는데요. 완전 인싸이신 어머님은 수영도 다니시고 뜨개질방도 다니시며 친구들도 사귀고 바쁘셨습니다. 어느 날 저녁 일곱 시.
어머니 어디세요? 오늘도 저녁 드시고 오시는 거예요?
어, 니들끼리 먹어라. 난 여기 뜨개방에서 비빔밥 먹고 간다.
네, 알겠어요. 오늘도 저녁 드시고 오신대.
그래, 우리끼리 먹어야겠네.
어머님 낮에 얼굴 뵌 지가 며칠이 됐는지 모르겠네.
당신은 오히려 좋지 않아? 시어머니가 집에 하루 종일 붙어 있는 거보단 낫지.
그렇긴 한데 애들 봐주시기는커녕 처음엔 밥이라도 차려주시더니 지금은 밥도 안 차려주시잖아. 오늘 아침엔 국도 안 끓여놨다고 잔소리하고 나가시고는 지금까지 안 들어오신 거야. 이게 맞는 건가 싶다? 애들 봐주신다고 올라오셨는데 나 이제 몸도 괜찮고 어머님 이제 내려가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다 당신 또 아프면 어떡해? 장모님은 봐주시지도 못하는데 엄마가 여기 있는 게 좋지.
한 시간 후.
나왔다. 어휴, 너는 퇴근하고 와서 밥 먹고 빨래나 개고 있냐?
어, 엄마 그럼 집안일 좀 해놔야지.
집에 있는 사람이 해야지, 이니야. 네가 좀 해라. 아침에 국도 안 끓여놓고 집안일 회사 다녀온 남편이 해야겠냐?
어머님 저 혹시 일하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저도 오전부터 막내 올 때까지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일하잖아요. 일하고 육아하고 밥하고요. 저도 이렇게 하는데 남편도 해야 하는 건 당연하죠.
너는 겨우 이백 벌어온다며? 승주는 너보다 백만 원은 더 넘게 벌어오는데 당연히 네가 더 집안일 해야 되지. 애도 더 보고.
네? 그런 게 어딨어요. 누가 더 벌어오고 더 적게 벌어오고 그런 게 중요해요? 제가 밥하고 육아하면 남편이 빨래 정도는 당연히 개야죠. 그리고 어머님도 태진 아빠가 빨래 개는 거 그렇게 마음 쓰이시면 어머님이 빨래 개면 되잖아요.
내가 빨래만 가지고 이러는 거야? 내가 여기 올라와서 이때까지 보니까 승주를 엄청나게 부려먹더라. 네가 퇴근하고 오면 쉬지도 못하게 애들 숙제 봐달라. 쓰레기 버려라. 빨래 개라. 남편 쉬게 좀 해주지.
저는 그럼 언제 쉬어요? 애 셋 키우려면 부모들은 원래 쉬는 시간 없는 거예요.
너는 집에서 일하면서 쉬잖냐? 저번에 보니 커피도 마시고 하고 있더만.
저 막내 하원 시간 맞추려고 화장실 가는 시간 빼고 집중해서 일해요. 더 피곤하다고요. 그래도 애들 봐서 애쓰면서 하는 거예요.
아무튼 남편이 돈 더 벌어오는 건 맞잖냐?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고 얼마나 피곤하겠냐? 그건 생각 못하고 남편 부려먹을 생각만 해. 내가 있으니 이 정도지 지 엄마랑 있었을 때는 얼마나 더 시켜 먹었을까? 내가 올라오길 잘했지.
며칠 후. 어머님 나가세요. 저 할 말 있으니 이따 저녁 시간에 일찍 들어오세요.
나 오늘 수영하는 아줌마들이랑 저녁 먹기로 했는데. 왜 뭔 할 말? 지금 말해.
좀 길어질 것 같아서요. 어머님 저 몸도 다 회복됐고요. 어머님이랑 같이 지내다 보니 불편한 점도 많아서요. 전 친정엄마랑도 같이 못 살아서 엄마는 따로 살았잖아요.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말이 뭔데?
나 집에 내려가라고?
네, 죄송해요.
야, 너는 필요할 때는 감사하다고 있어달라고 해놓고는 이제 와서 몸 괜찮아지니 나보고 가라 하냐?
저는 어머님 있어달라고 한 적 없는데요.
이제 와서 말 바꾸는 거 봐. 이봐라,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다르다더니 참나.
진짜로 전 혼자 키울 수 있다고 괜찮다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맨날 뭐라고 하시잖아요. 태진 아빠 시켜먹는다고요.
그냥 잔소리 조금 한 것뿐인데 그거 가지고 시어미랑 못 산다 이거냐?
어머님도 저희랑 같이 살면서 불편하신 점 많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어머님께 집으로 돌아가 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그런데 며칠간을 드러누워 아무 말도 안 하시더니 저와 남편을 부르시더군요.
니네가 나 나가라고 해서 며칠간 정말 속상했다. 내가 그동안 말은 안 했지만 솔직히 몇 년 전부터 나 우울증 걸렸었다. 우울증 걸려서 죽고 싶었어. 맨날 너네 아빠 밥 삼시세끼 차려야 되고 밥 달라고 어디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그러니 여기 와서 살아보니까 재밌게 운동도 다니고 친구들도 만나고 이제야 사람 사는 것 같은데 이제 나가라고 하니 정말 속상하더라.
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며 엉엉 우시는데 마음이 조금 아프더군요. 그래도 시어머니와 함께 사는 게 힘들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었는데요.
엄마, 내가 미안해. 그런 줄도 모르고 나한테 말 좀 하지 그랬어.
너한테 뭐하러 말해 그런 걸?
그냥 우리랑 같이 살아. 엄마가 이렇게 행복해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나가라고 해.
이니 너도 같은 생각이냐? 앞으로 돈은 달라고 안 하마. 너 일할 때 애들도 잘 챙겨주고 밥도 다 해줄게. 여기 살게만 해줘.
돈도 돈이지만 어머님이 항상 저한테 뭐라고 하시잖아요. 이 사람이 조금만 집안일 좀 하면은 후다닥 오셔서는 데리고 가시고, 얼마 전에도 제가 돈도 못 번다고 집안일에 육아까지 다 해야 된다면서요. 그렇게 생각하는 어머님이랑 같이 어떻게 살겠어요?
그건 미안하다. 앞으로는 그렇게 안 할게.
그래, 엄마가 미안하다잖아. 어른들이 사과하는 거 쉽지 않아. 나도 장모님이 여기서 잠만 안 주무셨지 거의 같이 산 거나 마찬가지인데 나라고 불편한 거 없었겠어? 그래도 가족이니까 참은 거지.
엥, 우리 엄마는 당신 불편할까봐 퇴근하거나 집에 있으면 자리 피해주기 바빴지. 엄마랑 집에서 같이 있은 적이 얼마나 있다고.
아무튼 엄마가 미안하다고 사과하잖아. 가족끼리 맞춰가면서 사는 거지.
그리고 사실은 말할 게 있어. 나 장사해보려고 한다. 뜨개방 아줌마 아는 사람이 뜨개방 앞에서 겨울만 되면 붕어빵 장사를 했는데 이번에 몸이 안 좋아져서 장사할 사람을 찾고 있다고 나보고 해보라고 하는 거야.
어, 엄마가 해보려고? 젊었을 때 옷장사 해보고 이때까지 안 해봤잖아.
붕어빵 뭐 어려운 것도 아니더라. 아무튼 내가 해본다고 했어. 인수금도 좀 달라고 하길래 줬고.
네, 저희한테 그런 것도 상의 안 하고 하시면 어떻게 해요?
너네한테 그런 걸 뭐하러 상의해. 내가 하는 건데.
니네 돈도 없다며 맨날 그러니 나도 돈 좀 벌어야지. 나 장사하면 바빠서 니네 얼굴 보지도 못하는데 뭘. 아무튼 인수금 계약도 해놨고 못 내려가.
그래, 엄마 하고 싶은 거 다해. 우울증이라면서. 붕어빵 장사쯤이야 용돈 번다는 식으로 하면 되지.
제 생각보다 어머님은 저희 집에 있기를 강력하게 원하셨고 용돈도 안 받는다고 뜬금없이 붕어빵 장사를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어머님이 앞으로 안 그러시겠다고 약속도 했고 장사하느라 바쁘시니 그래도 지금의 문제 상황이 많이 줄어들 줄 알았습니다. 사 개월 후 겨울. 어머, 줄을 엄청 서 있네. 어머님 저 왔어요. 손님 엄청 많네요.
어, 나 미치겠어. 하루 종일 손님은 많고 손은 느리고 죽겠다. 잔말 말고 이거 좀 해줘라. 죄송해요. 빨리 해드릴게요.
저녁 열 시 집.
엄마 오늘 어땠어? 장사 잘 됐어? 손님 엄청나다며.
잘 된 정도가 아니다. 손님이 너무 많아서 쉴 틈도 없고 너무 힘들어 죽겠어. 뜨개방 아줌마가 장사 엄청 잘 된다더니 맞는 말이네. 아까는 어떤 아줌마가 왜 이렇게 늦냐고 어찌나 뭐라고 하던지 이 추운 날 식은땀이 뻘뻘 나더라.
그러게요. 손님들 엄청 많더라고요. 저도 정신없었어요.
이 사람이 도와줘서 그나마 수월했겠네.
아, 그치. 없었으면 손님들 몇십 명 그냥 갔을 거야. 붕어빵 장사 그냥 굽고 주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손도 빨라야 되고 뭐 쉬운 일이 하나도 없어. 하루 종일 서 있으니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죽겠다.
그나저나 당신은 설거지 좀 해놓지 그랬어. 쓰레기도 좀 버리고 집이 난리다 난리.
너가 애들 보내놓고 집에서 정리해놓지. 너는 뭐하고 남편한테 시키냐?
어머님 이 정도는 해놔야죠. 저도 계속 일하고 어머님 장사 도와드리고 왔잖아요.
그래도 집에 있는 네가 좀 해놔야 될 거 아니냐. 저녁에 와서는 잔소리부터 하고.
어머님은 안 그런다고 하셔놓고는 점점 다시 한 소리 얹기 시작하셨습니다. 장사하신다고 아예 집안일에는 손도 안 대셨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어느 날 주말?
어, 왔냐? 여기 좀 보고 있어봐. 나 잠깐 한의원 좀 다녀올게.
네? 제가 장사하고 있으라고요?
어, 너 다 할 줄 알잖아. 나 한 시간이면 와. 지금 손님들도 없을 시간이고.
다섯 시간 후.
한의원에 사람이 너무 많았어. 그리고 오늘 침 맞고 뜸까지 뜨고 가라 해서 오래 걸렸다. 다 팔았네. 우리 며느리 이제 장사 잘하는구만.
어머님 전화도 안 받으시고 이게 뭐예요? 저 내일 오전까지 외주 보내야 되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핸드폰 안 갖고 갔더라. 미안. 얼른 집에 가서 일해라.
얼마 후.
오늘 일 없다고 했지? 나 오늘 결혼식 가야 돼서 너가 장사 좀 해줘라.
네, 그럼 오늘은 닫아놔야죠. 오늘 애들도 엄마네 집 가서 없으니 푹 쉬고 싶어요.
손님들이 저렇게 많은데 넌 장사 쉬고 싶냐? 일찍 닫더라도 열어놔야지. 돈 좀 벌어. 맨날 돈도 승주보다 못 벌면서 집안일 시키는 건 엄청 시키고 너도 승주만큼 일을 해. 내가 바쁠 때 네가 좀 하면 좀 어때?
네, 어머님 또 말을 왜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안 하시기로 했잖아요. 누가 보면 제가 남편한테 집안일 몽땅 다 맡기고 펑펑 놀러 다니는 줄 알겠어요.
오늘도 승주는 회사 바빠서 급하게 출근했잖냐? 애들도 없고 너는 펑펑 놀려고 하는 거 맞지? 오늘 점심때부터 문 열어서 장사하고 있어. 나 결혼식 갔다 올 테니까.
싫어요. 그냥 오늘은 문 닫으세요. 저도 쉴 거예요. 그렇게 어머님은 저한테 일을 맡기고는 아줌마들이랑 놀러 다니느라 바빴고 날이 갈수록 장사하기 힘들어 하셨습니다. 점점 장사를 안 하는 날이 많아졌고 장사를 하더라도 저녁에는 저한테 맡기려고만 하셨죠. 그날 밤.
뭐야, 오늘 붕어빵 장사 안 했다면서 내가 부탁을 좀 하고 가니까. 말도 안 듣고 정말.
당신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엄마, 당신이 왜 여기 있어?
왜긴 내 아들네 집 내가 못 와?
아, 아니 말도 안 하고 오니까 그렇지.
인이 아프다고 애들 봐줘야 된다고 그렇게 고집부리면서 올라가더니만 무슨 쓸데없는 장사나 하고 있고 이게 무슨 짓이야? 빨리 짐 싸 내려가게. 애들한테 폐나 끼치고 있고.
싫어, 내가 왜 가? 난 여기서 살 거야.
안 가? 그럼 나도 안 가.
뭐? 당신이 왜 여기 있어? 집에 가.
며느리가 당신이 자꾸 장사 맡기고 어디 간다고 힘들단다. 그럼 어떻게 내가 와서 내가 장사해야지. 당신 안 가면 나도 안 가고 여기서 같이 살게. 거짓말인 것 같아. 이거 봐라, 캐리어에 내 짐 다 싸왔다.
어머님, 아버님이랑 같이 내려가셔요.
당신 아빠까지 불러서 이렇게까지 해야 돼?
뭘 이렇게까지 한다는 거야? 내가 아무리 안 도와주셔도 된다고 가시라 해도 내 말은 듣지도 않고 나보고 당신 그렇게 집안일 시킬 거면 돈이라도 벌으라면서 붕어빵 장사 다 나한테 떠넘기려고 하시는데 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엄마 우울증까지 걸렸다잖아. 우리 집에 이렇게나 있고 싶다는데.
니네 엄마가 무슨 우울증이냐? 집에서도 동네 아줌마들이랑 놀러다니느라 돈 다 펑펑 써놓고 작년에는 아줌마들끼리 몰려다니느라 사기꾼한테 오백만 원이나 뜯기고 왔다. 그래서 내가 못 나가게 했더니 울고불고. 그게 무슨 우울증이냐 이어편네야. 여기 와서 애들 괴롭히지 말고 얼른 짐이나 싸. 애들한테 쪽팔리게 다른 얘기까지 다 꺼내볼까?
아, 알겠다고 그만해. 그만 짐 싼다 싸. 으휴, 진짜.
어머님은 저희 집에서 같이 살려고 하기 싫은 장사까지 하셨고 장사가 힘드니 저한테 떠넘기려고 하셨던 것 같더군요. 최후로 아버님을 불렀고 결국엔 어머님을 데리고 내려가셨습니다. 남편한테는 앞으로 어머님이랑 같이 살고 싶은 날이 오면 이혼하고 둘이 같이 살으라고 했죠. 그 뒤로 남편도 조용해졌고요. 지금도 가끔 어머님은 저희 집 오시면 며칠을 안 가고 놀고 가시는데요. 오 일 정도 되는 날이 되면 남편이 알아서 어머님 모셔다 드리더라고요. 지금은 애들도 많이 컸고 제가 일도 많이 하게 되어 남편보다 잘 벌고요. 어머님 앞에서 집안일 다 시키고 있답니다. 어머님 표정은 안 좋지만 아무 말도 못 하신답니다.